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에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어 합격할 수 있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발복하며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말년에 자식이 성공하는 운입니다. 식욕이 좋아지고 풍만해지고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구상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고 처가의 도움을 받고 건강이 회복되는 운입니다. 의약품을 개발하고 물자를 개발하고 무기를 발명하고 건축을 하여 고통재난 질병에서 벗어나고 대인관계가 원만해지는 운입니다. 의식주와 관련하여 국가기관에 납품하거나 인가나 허가를 받거나 발명 특허를 얻을 수 있고 처가에서 딸을 양육해주고 월주 정관은 성실하고 금전운이 좋고 신용을 얻으나 과신하면 불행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침술이나 점성술을 배우거나 한의사가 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잿살운에 즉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할 수 있고 급성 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킬 수 있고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습니다. 만사 불성이며 병역이나 사고의 위험이 있고 오해로 인한 구설을 겪거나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으니 자숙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부하나 아랫사람의 배신이나 사고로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관재 구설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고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거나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공무원 범죄로 구속되거나 감금되거나 송사를 당할 수 있습니다. 자식으로 인하여 손실을 겪거나 망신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 구설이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아랫사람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처가와 불화할 수 있고 사업상 실수로 손실을 겪고 재물을 추구하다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불평불만이 많고 자존심으로 타인과 충돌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